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의 날에 주님의 집으로 불러주시고 영광의 예배자로 세워주신 은혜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세상의 소음과 분주함을 뒤로하고 주님의 임재 앞에 고요히 나오게 하셨으니 잠잠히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지만 여전히 말씀을 잊고 세상의 가치에 흔들리는 연약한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겉으로는 신실해 보이나 마음 한켠엔 여전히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욕망이 살아있음을 주 앞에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로 덮어주시옵소서. 오직 십자가의 보혈만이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며 성령의 도우심만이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인도할 수 있음을 믿사오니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기 원하나 때론 어둠이 깊고 세상은 냉혹하며 사랑과 진실이 조롱받는 시대 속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본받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한 뜨거운 소망으로 오늘도 묵묵히 주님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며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두려움이 엄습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과 진리의 권세로 충만하여 듣는 모든 심령마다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말씀의 능력과 거룩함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의 계절 속에 교회학교의 여름 사역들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가운데 성령께서 친히 운행하시며 아이들과 청년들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깊게 심겨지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이 시대의 다니엘로 자라나도록 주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각 부서의 교사들과 섬기는 손길들 위에도 주님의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으로 세우신 이 나라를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선교사의 피와 성도의 기도로 복음의 축복을 누리게 된 이 땅이 이제는 오히려 하나님을 잊고 분열과 혼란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이 민족을 외면치 마시고 다시 한번 은혜의 비를 부어 주시옵소서. 정치와 이념이 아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이 나라의 중심이 되게 하시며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국민을 섬기고 진실과 정의로 나라를 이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대국의 세력 다툼 속에서도 우리의 외교와 안보가 사람의 계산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분단된 한반도 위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복음 통일과 평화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흔들고 있는 이단과 거짓 가르침이 날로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한 교회가 그들의 미혹에 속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더욱 깊은 말씀의 뿌리를 내려 세상 속에 참된 사랑과 복음의 빛을 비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병과 삶의 고난 가운데 눈물 흘리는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주저앉고 싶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질병으로 신음하는 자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마음의 상처로 지친 이들에게는 말씀이 약이 되고 기도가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 회복되지 않아도 오직 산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들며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 위에 성령의 권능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선포되는 말씀이 청중의 마음을 쪼개고 회개와 결단이 일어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